로봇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코드제로 R5 로봇 청소기 R585WKA1은 집안일의 혁신을 가져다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흡입과 물걸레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청소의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
Artlist.io.
특히 자동으로 충전 도크로 돌아가는 기능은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장애물 감지 센서 덕분에 가구에 부딪히지 않고 부드럽게 이동하며 효율적인 청소 경로를 설정해 사각지대 없이 깔끔하게 청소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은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며 손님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로봇 청소기로 인해 집안이 깨끗해지고 청소 스트레스가 사라졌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제 집안 청소를 자동으로 유지하며 편안한 일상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